네, 지금 어, 공업소에서 제 차를 맡기고 Gv80 대차를 받았습니다. 근데 Gv80도 마찬가지로 화면 떨림, 시동 시 어, 흔들림이 있어서 이번에 매일 운전할 때마다 사람들이 음, 운전 중에 핸드폰 만진다고 해서 한 분을 초빙했습니다. 한번 이 차의 소리를 한번 어, 들으면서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찍어주세요. 지금 옆에 찍고 계신 분도 이거 동일 차량 차주분이신데 지금 어때요 지금?
소리가 굉장히 크네, 이거는.
제가 지금 에코 모드도 이상하고 고스트 모드도 이상해서 지금 했는데 아주 그냥 소리가 몇 킬로 지금 모셨죠 지금 본인 차는?
네. 한 육천 킬로미터 정도 모았는데 제 차보다는 훨씬 좀 소리가 큰 것 같네요.
음, 아, 지금 전반적 모든 G 팔십이나 Gv 팔십 차들이 좀 고급성이나 소리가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일단 뭐 대차 빌려서 뭐 며칠 주말간 타고 다니다가 다시 제 차 모터오프 뭐 수리 맡겼는 게 어떻게 나오는지 결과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